안녕하세요. 경북여행 브이로그단 퀵앤슬로우 박영수입니다. 깊어가는 가을, 낙동강 천삼백 리 중 가장 풍광이 빼어나고 고즈넉한 상주 회상나루 객주촌 한옥펜션에서 코로나십구로 지쳐있는 몸과 마음을 치유해봅니다. 객주촌 한옥펜션은 화장실 두 개, 거실, 주방으로 구성된 스위트룸 일 실과 방 두 개, 화장실, 거실, 주방으로 꾸며진 일반룸 열두 실이 있습니다. 모든 객실은 베란다형 마루와 야외용 탁자, 바비큐 존을 가지고 있어 가족 단위나 단체 관광객에게는 안성맞춤인 장소로 낙동강을 사이에 두고 상주보, 경천섬, 국립낙동강 생물자원관, 상주자전거박물관, 상주보 캠핑장, 상주보 물놀이장, 상주보 수상레저센터 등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차로 오 분 거리 이내에 경천대 국민관광지, 상주박물관, 상주국제승마장, 상주 밀리터리 테마파크가 있어 객주촌에 머무르며 상주 지역 대표 관광 코스를 쉽고 빠르게 답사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상주 자전거박물관인데요. 상주가 전국 제일의 자전거 메카로 불리게 된 이유는 오르막과 내리막이 없는 평탄한 지형이라 누구나 쉽게 자전거를 탈 수 있어서이고, 천구백이십삼 년 경북선 개통과 상주 기차역 신설 기념으로 그 다음해인 천구백이십사 년에 열린 조선팔도 전국 자전거 대회에서 엄복동 선수와 상주 출신 박상헌 선수가 일본 선수들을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해 역사적으로 자존심도 높여주었기에 자전거의 도시라고 불린답니다.
백두대간의 조령산 마루를 넘는 이 재는 예로부터 한강과 낙동강 유역을 잇는 영남대로상의 가장 높고 험한 고개로 사회, 문화, 경제의 유통과 북방상의 요충지였습니다. 새재는 새도 날아서 넘기 힘든 고개라 하고 옛 문헌에는 초점이라고도 하였으며 하늘재와 이우리재 사이에 새로 된 고개 등의 뜻이라고도 합니다. 임진왜란 뒤에 이곳에 세 개의 관문을 설치하여 북방의 요새로 삼았으며 자연경관이 빼어나고 유서 깊은 유적과 설화 민요 등으로 이름 높은 곳이기도 합니다. 나그네의 숙소인 원터, 신구 경상도 관찰사가 관인을 주고받았다는 교기 정터만 남아있는 것을 천구백구십구 년 중창하였고 옛날의 산불을 막기 위하여 세워진 한글 표석, 산불조심 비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 얽힌 갖가지 전설을 비롯하여 임진왜란과 신립장군, 동학과 의병이 남긴 사담이 골골이 서리어 있는 역사의 현장이며 이 일대를 천구백칠십사 년 지방기념물 십팔 호로 지정하고 천구백팔십일 년 도립공원으로 지정, 보호하고 있어 전국에서 관광객과 등산객이 많이 찾고 있는 곳입니다. 십일월부터 시작된 위드 코로나로 답답했던 일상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잘 지켜나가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아름다운 경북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